안녕하세요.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입니다. 자, 오늘은 미나리 장아찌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겹살엔 미나리 장아찌가 아주 환상궁합이니까요. 꼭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자, 미나리를 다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동에 좀 굵고 질긴 부분은 좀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미나리는 씹었을 때 느껴지는 특유한 향과 부드러운 식감이 특징인 채소예요. 자, 미나리 같은 경우는 피도 맑게 해주지만 혈압이 높으신 분들은 혈압을 낮추는 데도 아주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쑥갓하고 같이 먹으면 더 효과가 더 보실 수 있다고 하니까 쑥갓하고 미나리를 같이 곁들여서 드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미나리 장아찌 만들면서 지금 맛연사가 지금 억센 이파리 부분 같은 경우는 지금 떼어내고 있는데요. 나중에 장아찌 드시다가 같이 먹을 때 이에 끼는 부분들이 좀 지저분하게 나와요. 그래서 조금 억센 부분들은 좀 이렇게 고루고루 좀 떼어갖고 연한 부분만 쓰셨으면 합니다. 예전 같은 경우는 미나리를 사다 보면 이렇게 씻다 보면 거머리 같은 게 나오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 거머리를 제거하기 위해서 10원짜리 동전이나 녹수저 이런 거 식초 같은 걸 넣고서 좀 제거를 하고 그랬는데, 요즘은 업체에서 미나리를 깨끗하게 세척을 해서 들어오기 때문에 거머리 걱정 같은 거는 안 해도 돼요. 나중에 깨끗하게 세척을 하신 다음에 식초만 넣어갖고 약간 살균 작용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나리를 갖다 물에다가 잠길 수 있도록 해놓고요. 자, 여기다가 식초를 두 수저에서 세 수저 정도만 넣고서 한 2, 3분 정도만 담갔다가 건져가고 깨끗하게 물에다가 헹군 다음에 물기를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나리를 물기를 빼주는 동안 부재료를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홍고추는 6개 정도만 준비해 주시고요. 청양고추는 8개만 준비하셔갖고 반을 갈르신 다음에 씨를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인물에다 이렇게 담가갖고 씨를 빼게 되면 손이 매울 수 있으니까요. 집에서는 수돗물 틀어놓고 흐르는 물에서 씨를 빼주시면 손이 맵질 않으니까요. 자, 참고하셨다가 씨를 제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홍고추하고 청양고추 씨를 다 제거하셨으면요. 자, 길이는 한 5cm 길이로 채를 썰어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홍고추하고 청양고추도 썰어봤고요. 자, 미나리도 홍고추하고 길이 맞춰갖고 5cm 길이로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잠깐, 미나리는 이파리를 다 제거해 주신 다음에요. 약 750g 정도만 계량하셔갖고, 오늘 장아찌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 보시다시피 미나리하고 홍고추, 청양고추를 중간에마다 켜켜이 고루 펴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양념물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된 믹싱볼에다가 물은 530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종이컵으로는 한 3컵 정도 되겠습니다.
부천표 몽고 진간장이에요. 자, 진간장은 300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고요. 종이컵으로는 1과 10분의 6컵 정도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백설표 흰설탕이에요. 자, 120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고요. 종이컵으로는 10분의 8컵 정도만 되겠습니다. 자, 설탕이 잘 녹게끔 자 저어주시고요. 여기다가 환만 식초는 150g 정도, 종이컵으로는 10분의 9컵 정도만 넣어주신 다음에 맛있어져라 하고 주문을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간도 딱 잘 나왔고요. 자, 이대로 설탕이 잘 녹았으면 아까 전에 미나리 위에다가 살포시 자, 양념을 위에다가 쏟아붓도록 하겠습니다. 미나리 한 단 정도 장아찌 담글 때 아마 용기가 아마 3kg짜리 고추장통 하나 정도면 딱 적당할 것 같아요. 자, 다 양념을 붓다 보면 양념이 위에까지 소복하게 올라오진 않을 거지만은 나중에 이제 숙성이 되면서 자, 미나리가 가라앉으면서 양념물이 올라오니까요. 냉장에다가 한 이틀 정도만 숙성하시면 맛있는 미나리 장아찌를 드실 수 있으니까요. 자, 맛나게 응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 나중에 삼겹살 구워서 드실 때 미나리하고 같이 얹어서 드시면 정말 아삭아삭하는 식감과 향이 이 느끼함도 잡아주지만 정말 맛있으니까 꼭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맛연사는 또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였습니다.